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이렇게 뵈니까 새롭네.
음, 그러죠. 어,
네, 너무 좋은데요?
어, 선우 씨도 그러고 실장님도 그러고.
음, 진짜 그래요. 날마다 보기 요즘은 힘든데
네.
맞아요.
오늘 또 라이브 한다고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근데 두 분 얼굴이 엄청 밝아졌어요.
맞아요. 아,
아, 그래요. 오늘
네.
그래요?
제 비결을 말씀드릴게요.
뭐예요?
오늘은
예.
네.
바이탈 뷰티 비타 클렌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요즘 제가 그거를 너무나 잘 먹고 있어가지고 효과를 봤거든요.
아, 예, 예. 그러시구나. 네네네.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왔고요.
예, 예, 예.
우리가 비타 클렌저의 세 가지 포인트가 있죠.
네.
네네네.
제가 첫 번째 비우고 그 다음에
비, 채우고.
활성화시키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은 비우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예, 예, 예.
네.
제가 어, 과민성 대장염이 있어가지고
어,
오,
어, 아침에 일어나면은 배가 찌릿찌릿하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어떻게 해요? 갔다 오면은 아, 뭔가 찌릿해가지고 진짜 개, 어, 맞아요, 맞아요.
개운하지가 않으시구나.
진짜 그 기분이 좀 안 좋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예.
근데 요 비타 클렌저가 나오면서 제가 요거를 아침마다 눈 뜨면서 바로 이렇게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
제가 평상시 물을 많이 못 마셔요. 진짜 물을 딱
어,
안 좋아하시네, 물을.
죽, 그죠, 그죠. 딱 죽지 않을 만큼만 물을 그렇게 먹고 사는데 요 비타 클렌저는 또 그게 또 틀리더라고요.
나이 먹을수록 물을 많이 먹어야 된대. 예, 예, 예.
아, 아,
맛이 또 괜찮아요. 요거를 딱
예, 예.
그래요?
줘가지고 요 색깔을 보면은 이렇게 주황색이잖아요.
네, 네네.
오, 예쁘죠, 되게 색깔. 어, 요렇게 아침에 타가지고 흔들어서 이렇게 제가 마시거든요.
우와, 네,
근데 예전에는 물을 되게 못 마셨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다 마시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다 마시니까 맛도 좋아가지고 한 번에 술술 넘어가더라고요.
네, 네. 어, 그렇구나.
그리고 요거 마시고 난 뒤로는 조금 더 배가 가벼워지면서
네.
아, 예, 예.
오, 되게 좋아졌어요. 그리고 갔다 와도
어,
예.
기분이 안 나쁘고
아, 아.
개운해요?
오, 개운해요. 그래서 헌, 어, 먹을 때 보면은 오렌지 맛.
어떤 맛이에요? 예.
제가 신 거는 싫어하는데 시지,
아, 예, 예.
아,
여기 보면 색깔 보면 실 것 같은데 시지는 또 않아요.
그럼 약간 상큼해요?
그래서 어, 상큼해요. 되게.
음,
음.
요걸 이제 물을 어떻게 타냐에 따라 틀리는데 저는 조금 타기 때문에 약간 상큼한 맛을 좀 진한 맛을 좋아해가지고 요렇게 타서 매일
맛있겠다. 네네. 아,
근데 여기 뭐가
먹어요.
그러면, 음.
들어있어요?
여기에는요, 우리 선우 씨가 한번 이야기해 줄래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저는 여기에가 그 비타민 팔 종이 들어있거든요. 이 색깔
아,
음.
보세요. 비타민이 원래 들어있으면 저희 색깔이 소변 봐도 노랗게 나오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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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여기에 비타민 성분이 팔 종이 들어있어가지고 저희 몸에 이제 비었으니까 채워줘야 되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채워주는 역할을 비타민이나 이렇게 골고루 저희 몸에 흡수시켜가지고 차곡차곡 채워주면 저희 몸에 어떻게 되겠어요?
음. 맞아요. 건강해지죠.
건강해지죠.
그렇죠. 예, 그럼 감기 예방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근데 비타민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 않나요?
네, 있어요.
예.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그 하루 세 포까지 어른들, 성인들은 세 포까지 권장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이제 더 추가로 드실 거 있으시면 더 드셔도 괜찮아요.
음, 음.
음.
음, 어?
이거는 물이라서 이게
음.
아,
저희가 이렇게 알로 먹으면 흡수력이 몸에 더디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물에 희석해서 타서 먹는 거니까
음.
음.
굉장히 흡수도 잘 되면서 효과가 빨리 나타나요.
아.
그래서 제가 요거를 먹으면서 요즘 좀 피로감이 좀 덜했다 그럴까요?
아.
아, 맞아.
어, 그랬거든요.
흡수력이 좋아서 그럴 수도
그래서
음,
있겠다.
얼굴 안색도 좋아진가?
아,
음, 음, 음.
아.
그랬구나.
비타민 C도 들어있나요?
아, 비타민, 예.
근데 지부장님, 여, 여, 띠 있잖아요, 띠.
네네.
이게 뭔지 아세요?
네. 그거는 모르고, 그것까지는 잘 모르고 그냥
뭐로 드셨어요?
<laughs> 알려주세요.
열심히, 예. 일단 속이 좋으니까 먹었어요.
이게
예.
네.
커큐민이라는 건데
네네.
아,
저희가 그 독소가 자고 있는 동안에 독소가 쌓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
독소도 쌓이고
음, 이게.
음, 음,
활성산소도 쌓이고
음.
오, 그래요?
그게 많이 들어가면 피곤하잖아요.
네네.
그죠?
근데 이 커큐민이라는 것이 간에, 간에 에너지를 주어서 다음날 우리가 아침에 먹었을 때 활발하게 활동할, 활동할 수 있게 도와준대요.
음. 아,
예,
아, 하루가 그럼
그렇구나.
예.
굉장히 개운하게
그래서 피로감이 좀
어,
시작하겠다.
덜 있고
네네네.
음,
네.
그랬구나.
음, 음, 음.
그러네요. 정말 얘는 다 좋네요.
네.
네, 그러게요.
예, 뭐 비워주고 채워주고 또 활성화시켜가지고 우리 몸이 또 그 다음 날이면 가볍게.
그럼 활력도 시켜주고, 가볍게 움직일 수 있게.
어, 그렇구나. 근데 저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름이 쓰리 in one인가 봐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나는 이렇게 장 때문에만 이거를 열심히 먹었거든요. 또 그러는 게 또 담겨 있는 것을 또
네.
저는 피곤이 덜해서 먹어요.
오늘 또 알았네. 아, 맞아요. 예.
예, 예.
진짜 좋은 식품이구나.
예, 예.
근데 오늘 또 이게 또 좋은 뭐 기회로 해가지고 또 판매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이야기해 주실래요?
네네네.
음.
오,
아, 이게 얼마인지 아- 아시죠?
한 달에 저 오만 원씩 주고 먹고
오만 원이죠.
어.
있죠.
근데 오늘, 오늘 딱 오늘만.
그렇죠, 그죠.
예,
오늘만요?
오,
예.
오늘 하루만?
오.
예.
와우.
아, 잘 안 보이니까 이거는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오늘 하루만
자, 말씀해 주세요.
네.
네네네네.
세 달분하고 십 일분을 더 준대요.
어,
어요?
그렇게 하면 십육만 칠천 원인데
대박. 음.
네네.
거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한대요.
아,
어,
그래서
십오 퍼센트예요.
십오 퍼센트 할인이네? 아, 십오,
아니요, 이십오 퍼센트예요.
아니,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율이 된다 이 소리였어요.
아, 그구나.
아,
우리가, 아,
어, 그렇구나.
할인 효과.
쿠폰까지 썼을 때 이십오
맞아요. 예,
아,
퍼센트.
예, 예,
맞아요,
그렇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쿠폰이
맞아.
맞아요.
있었을 때.
어찌됐든
음.
네.
네네네네.
오늘은 십이만 칠천오백 원에
예.
맞습니다.
백 일분을 먹을 수가 있어요.
아, 대박, 대박.
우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요?
너무너무 좋네요.
이 좋은 게 놓치면 안 되겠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맞아. 이 좋은 거는 진짜 고객들한테 꼭 이야기를 해가지고 해야
네.
네.
되는데. 근데 또 얘가 우리만 성인만 먹는 게 아니라 또 아이들도 먹을 수 있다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이 구 세 이상부터, 구 세
음. 아,
아,
이상부터 먹는데, 구 세 이제 아이들이라 그 성인처럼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물을 양을 좀 높여가지고 하루에 먹을 수 있는 거는 일 점 오 포 정도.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처음부터 너무 진하게, 애들은 진하게 먹는 것보다 약간 연하게 먹으면서 그 농도를 좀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죠.
아,
맞아요. 요즘은 아이들도 막 인스턴트 식품이나 이런 것도 많이 먹기 때문에 비만인 애들도 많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러니까 식생활이 엉망이거든요.
맞아요.
또 그런 아이들을 두고 있는 또 부모님들한테 우리가 이걸 또 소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응, 응.
예.
그리고
맞아요.
와, 진짜.
변비, 아까도 지부장님께서 언급하셨지만 변비에
어, 저는, 음,
네.
진짜 좋대요.
전,
제, 그, 제
오,
와, 그래요.
고객은
예.
음,
차에 타고 가다 처음에 출시됐을 때 제가 차에서 한 포를 주고 물하고 같이 드렸어요.
어, 음,
음,
근데 물을 아니 한 번 먼저 드리고 물 나중에 주려고 언니 물하고 같이 드세요. 근데 이미 다 드셔버렸어요.
먹어버렸어. 성질이 나처럼 급한
아,
어 그래가지고 언니 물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했거든요.
사람이구만. 그 양반도. 음.
아,
근데 물하고 그냥 한테 원샷 하고 물 먹어도 되는데 기왕이면 물에 타서 드시는데 중요한 거는 그
음.
네.
다음날 바로 전화 왔어요.
어.
오,
아야 그거 뭐대 그거 진짜 좋더라. 나 좀 갖다 줘.
음, 맞아요,
음,
우리 딸하고 나랑 같이 먹자.
맞아.
그래서 제가 설명했죠. 나는 가장 중요한 게 막 그때 말씀드린 게 변비를 말했거든요.
아,
했더니 그게 너무
아,
그랬었구나.
탁월하다고 지금까지
음.
음, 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변비에 탁월한 효과가
음, 그러네요.
예, 숙변도
있군요.
예, 맞아, 맞아.
나온대요. 숙변도.
아, 저는 이제 과민성만 좋아지는 줄 알았더니 또
와, 그럼 속이 굉장히 편해지겠는데? 아,
아니요, 숙변.
변비에도 좋은 또 그런 저기가 있구나.
숙변에도 좋다니까 너무 좋겠네요.
숙변이 좋으니까 우리 낯빛도 좋겠죠?
네, 그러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얼굴이 좀 환해졌다고 사람들이 다 밖에 나가서.
아, 꾸준히 드셨으니까 그런가?
어, 저는 진짜 열심히 잘 먹고 있어요.
어,
저는 그냥 뭐 주면은 좀 이렇게 미련해가지고 주구장창 또 먹고 있어요.
어,
그 뭐가 좋은지도 잘 몰라요. 그 처음에 한번 들으면 그때 끝이고 나는 그냥 내가 편하고 먹었더니 속이 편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
아, 오늘 다시 가서 고객들을 만나가지고
그죠?
네.
또 이런 또 여러 가지 영양성분도 있고 이런 걸 설명을 해줘야 되겠네요.
음, 그러니까 오늘 단 하루라 하니까, 응, 응, 단 하루라 하니까, 우리 모두 열심히 따다다다다 해가지고 주문해 보시게요.
어, 오늘 진짜 유익한 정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음, 그래요, 그래요. 네, 예.
아셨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종료하시겠습니까? 하기 세션 종료. 라이브 종료. 세션 종료.
아니, 방해, 방해 금지가 안 됐었나 봐.
됐어요. 이제 예사님.